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로 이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확실하게 증거합니다. 우리는 흉악한 자의 모든 공격, 거짓말, 술수에서 이겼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미 이겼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승리하였습니다. 아, 그러면, 그렇지만 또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유혹받을 때 조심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십육 절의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세상에서 주는 유혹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또 이 이생의 자랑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돈이 필요하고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일합니다. 그러나 돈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우리의 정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 그것은 마치 바닷물처럼 우리가 갈증이 있고 목마르다고 바닷물을 마시면 마실수록 더 짜고 더 갈증과 목마름은 심해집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벌써 이기고 살 수 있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새해에도 우리가 매일 이 묵상의 말씀을 나누면서 말씀으로 하루를 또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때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이 말씀 안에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빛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누구도 우리를 쓰러뜨릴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승리, 승리하는 사람으로 나갈 때에 우리는 어떠한 환경과 역경 속에서도 승리하고 이 세상을 이긴 자로 삽니다. 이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공격하다가 그만 자기의 육신적 정욕과 안목의 정욕, 자기의 잘난 체, 자기의 교만함 때문에 우리를 떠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그들의 잘못된 것이 드러날까봐 무서워서 도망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기름 부은 자요. 그 증거는 우리가 말씀 속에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랑하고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한다는 삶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십시오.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은 기름 부음을 받은 종이요 승리하는 삶으로 이 세상을 벌써 이기었습니다. 세상을 이긴 이 삶으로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